안녕하십니까. BMW 공식 딜러 오팀장입니다. BMW M2 fun car의 대명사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이 정도 성능, 그리고 정말 fun, 즐거운 driving을 위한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M2 차량은요, 서킷의 황제라고도 불려집니다. 근데 물론 서킷뿐만 아니라 공공도로에서도 서킷처럼 즐겁게 운전할 수 있는 M2 브루클린 그레이의 꼬냑 브라운 시트 출고 차량으로 소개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번 출고 고객님은요, 대기 기간이 굉장히 길게 걸렸습니다. 브루클린 그레이 컬러가 입항이 거의 안되고 거의 대부분 흰색이 많이 들어오는데 꼭 이 색깔을 하시겠다고 하셔서 긴 대기를 기다려 주셨고요. 긴 대기 끝에 배정을 받고 빠르게 출고 진행 결정을 해주셔서 이 굉장히 인기 있는 hot car M2 브루클린 그레이 차량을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고객님께서 썬팅을 안 하시고 타신다고 하셔서요. 그래서 따로 작업은 안 하고 출고할 차량이어서 출고 전 차량 좀 꼼꼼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고성능 차 일부는 썬팅 안 하고요. 뭐라고 해야 될까? 보통 그냥 속히 어항이라고 부르기는 하더라고요. 어항 상태로 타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 이런 유니크한 차량은 또 그렇게 타는 맛도 있습니다. 오버핸더가 엄청 빵빵한 그런 차량인데요. 그래서 이런 부분 이동하면서 혹시 돌빵이나 스크래치 같은 게 없는지 체크 꼼꼼히 해야 돼서 꼼꼼하게 체크하고 있습니다. 후미등 디자인도 굉장히 독특하고요. 밑에 머플러만 보면 이 차의 성향을 볼 수 있는 공격적인 디자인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빵빵한 머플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는 수동 트렁크이고요. 역시 경량화, 재미를 위한 차답게 이런 부분은 전동이 아닌 수동으로 되어 있지만요. 트렁크 안에 보면 폴딩 레버도 있습니다. 효율적으로도 쓸 수 있는 말 그대로 daily M2 모델.
그리고 이 차량 1 시리즈, 예전에 1 시리즈 1M 같이 트렁크가 이렇게 열립니다. 1M을 탔던 분 같은 경우에는 예전 또 BMW의 향수를 느낄 수 있는 이런 디자인, 전동 트렁크는 아니지만 이 손잡이를 잡고 당겨주시면 트렁크 잘 닫혀요. 아까 말씀드렸던 폴딩 레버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컴팩트 쿠페입니다. 이렇게 당겨주시면 그냥 트렁크 닫힙니다. M2의 전동 트렁크가 좀 더 어색하겠죠? 철저하게 재미를 위한 차량. 이런 차량은 진짜 매니아들만 선택하는 그런 차량인데요. 매니아가 아니더라도 갖고 싶은 그런 차량입니다. Pure M 차량이다 보니까 권장 옥탄가가 98, 미니멈이 95입니다. 이런 순수 M 차량은 고급유를 넣어주시는 게 아무래도 좋습니다. 이 뒷바퀴 오버핸더가 계속 눈에 들어오네요. 도장면 굉장히 깨끗한 차 잘 들어왔고요. 지금 PDI에서 입고되고 아무것도 건드린 게 없는데도 차가 아주 깨끗합니다. 휠도 빵빵하고요. Pure M 모델답게 M 브레이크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 휀다도 빵빵하고 뒤에 휀다도 빵빵하고, 그리고 본네트 쪽에 파워돔이라고 디자인도 눈에 띕니다. 천장은 full 카본이 들어가 있고요. 이런 것만 봐도 이 차의 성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격은 정말 이 성향과 성능 생각하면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는 그런 팔방미인 같은 M2. 지금 도어 쪽에 깜빡이는 불빛 보이시죠? 여기도 ambient light인데 M2만의 그런 포인트, 그리고 이런 부분도 진짜 독특합니다. 하지만 운전석을 보게 되면 여느 Pure M 고성능 차량답게 카본과 M 디자인, 그리고 M 기어, 이것만 봐도 이 차의 진면목을 볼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M2 로고에 불도 들어가 있네요.
4인승 차량이에요. 이렇게 시트를 젖혀주시면 뒤에 탑승하기 쉽도록 전동으로 시트가 움직이고요. 이런 부분도 작동 다 잘 되는지 제가 체크해 드리고 있습니다. 꼬냑 브라운 시트, 밝은 시트인데요. 뒷자리도 4인승답게 이런 부분 다 체크해 드리고 있습니다. M 모델이어서 M 안전벨트까지 잘 들어가 있네요. 천장도 깨끗하고요. 썬루프는 아까 위에서 보셨다시피 카본 루프여서 썬루프는 없습니다. 전동 시트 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모든 부분 포인트들 보면 이 차가 순수한 M이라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 바퀴 쭉 둘러봤는데요. 차량 이상 없고 이런 인테리어 트림도 깔끔하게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성품도 카드키와 이런 부분 다 체크해 드려요. 일반 스마트키 2개 제공해 드립니다. 이번 고객님은 작업을 안 하고 나감으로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마무리를 지을 건데요. M답게 이런 특이한 기어봉도 작동을 한번 해보고, 그리고 이 차도 센서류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작동 잘 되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지금 핸들 자동으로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주차 보조 시스템 작동 잘 되는지도 직접 테스트 해 드립니다. 작동 간에 특이사항은 없고요. 이런 부분들도 다 작동 잘 되고 이상 없음 제가 직접 확인하고 고객님께 인도 드립니다. 센서 다 작동 잘 되고요. 주차 보조도 작동 잘 됩니다. 오래 기다려 주신 만큼 좋은 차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구매 진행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